자, 요거를 헉! 짜잔! 아, 귀여워. 미쳤어. 아. 크리스마스 파티니까 풍림. 아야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특별한 캠핑을 할 건데 미리 크리스마스 캠핑을 준비를 해왔어요. 원래면 기간이 조금 더 지나서 해야 되는데 제가 다음 주에는 좀 멀리 갈 일이 있어서 오늘 미리 당겨서 캠핑을 할 거예요. 컨셉을 잡고 캠핑한 적이 딱히 있진 않은데 그래도 오늘은 트리도 챙기고 딸랑이도 하나 챙겨가지고 조금 분위기를 내보려고 합니다. 연말이니까 감성 캠핑으로 한번 해볼게요. 춥다 춥다. 열선. 오케이. 이쪽으로. 길 안내 시작. 고고. 지금 오늘 캠핑장 도착했어요. 나가볼까요? 자, 짠! 여기 익숙하죠? 앞에 냇가가 흐르고. 캠핑장 고민을 하다가 저번에도 와서 캠핑 잘하고 갔다 내를 건너서 숲으로 캠핑장에 또 방문을 했어요. 저는 계곡 물소리가 좋아서 이 6번 사이트에 예약을 해서 저번에 할로윈 분위기를 냈던 곳이죠. 오늘은 크리스마스로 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캠핑을 할 거고 이제 계절이 계절인지라 확실히 분위기가 조금 더 다운되는 느낌은 있네요. 그래도 오늘 또 저 혼자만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좋아요. 근데 여기 날씨가 더 추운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춥다. 오늘 패딩도 챙겨왔어요. 그리고 난로도 있으니까 괜찮겠죠? 그리고 드디어 오늘 등유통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배송이 다 와가지고 진짜 예뻐요. 그거 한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감성 캠핑할 거니까 서커스로 갈까요? 이거예요. 이거 등유통.
오늘은 미리 크리스마스니까 이거 랜턴 또 눈사람으로 칸데라에 타공판 넣어줄게요. 눈사람 타공판을 짜잔! 졸기탱. 이소가스도 크리스마스 느낌 뿜뿜하게. 귀여워. 이거는 랜턴 걸이에 이걸로 크리스마스 분위기 이렇게 더해줄 거예요. 짠! 오늘 대망의 하이라이트. 짠! 짜잔! 트리예요. 트리. 아, 요즘 좋네. 잘 나오네. 나무랑 뭐 동글동글한 거랑 반짝이까지 들어있어요. 펴고 펴고 재밌다. 와, 되게 많네. 어디까지 펴지노? 아, 귀여워. 미쳤어. 볼도 달아줄게요. 볼. 동심으로 돌아가는 느낌인데요. 완성! 트리 하나 생겼다고 크리스마스 분위기 엄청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예쁘죠? 대박. 대만족. <laughs> 짜잔! 완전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물씬한 오늘 사이트 완성했어요. 입구에 이렇게 랜턴 행어에 트리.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여기 칸델라 랜턴, 박스 겸 테이블, 알라딘 제품인가? 펌프를 눌러가지고 공기압으로 기름을 주입할 수 있는 주입기라고 합니다. 반사식 난로랑 야전침대. 그리고 오늘 가방 두 개나 가져왔어요. 짐이 많아가지고 30리터랑 50리터인가 60리터인가 그것도 가져오고, 여기 쉘프에는 시그널 또 랜턴 하나 꺼내놓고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골재로도 하나 걸어놨어요. 진짜 서커스는 혼자 쓰기에 적당한 크기 같아요. 손 좀 녹이고. 야, 춥다.
오늘 커다란 가방을 하나 더 가지고 온 이유가 레트로미니도 가지고 왔고요. 크리스마스 파티니까 퐁니! <laughs> 파스타도 빠지면 안 돼요. 파스타랑 샐러드. 진짜 미니멀로 다닐 때는 여기 35리터 배낭에 다 들어가요. 옷가지랑 스토브랑 주물팬이랑 이것저것 해가지고 하고 됐어. 짠! 생각보다 이 정도면, 근데 뼈 빼면 얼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주물팬에 지져가지고 먹을 건데 조심. 으이. 우와. 샀나? 스파게티, 립, 샐러드. 오늘 분위기 있는 한상 완성. 약간 어둑해져서 랜턴도 지금 켜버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스파게티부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저렴인데 맛있다. 다 따로따로 구매했는데 잘 어우러져서 맛있어요. 샐러드도 있고. 아, 좋다. 약간 하얀 소스 있는 텁텁한데 오늘은 이게 땡겨가지고.
소스 달달해. 스파게티. 스파게티도 옛날에는 크림이랑 토마토만 먹었는데 이 바질 페스토도 맛있어요. 오일 같은 것도 맛있고 입맛이 갈수록 변하는 것 같아요. 한 입에. 아까 양념 좀 태워서 요건 잘라내고. 이제 밥 다 먹었어요. 선택을 잘해서 오늘 든든하게 연말 분위기 뿜뿜하면서 한 끼 잘 먹었습니다. 근데 또 밥 먹으니까 군것질 땡겨가지고 다른 거 생수랑 장작도 살 겸 매점 한번 갔다 오려고요. 그래서 여기는 카라반이랑 펜션이랑 같이 또 운영이 되는 것 같은데 매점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있는데 거기 다녀올게요. <laughs> 장작 사고 물 하나랑 과자까지. 요거 이제 시그널도 밝혀주려고 하는데 안에 심지가 부서졌나봐요. 안 켜져. 그래서 으아, 아, 내가 불안하다. 안 빠지노? 됐다. 이렇게 빠져있어요. 집 나간 심지. 방글방글. 이제 불놀이를 해볼까요? 아차. 장작. 아, 불똥 뛰어서 여기 레깅스에 빵꾸 났어. 보여요? 아이씨. 아이씨, 왜 이래 많이 튀지? 장작이. 장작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연기 보여요? 연기 나는 거. <laughs> 습기가 많아서 그렇나? 못 피우겠다. 눈 따갑다. 지금 도망 왔는데 여기 있는데도 눈이 좀 따갑네요. 오늘은 화로는 그냥 끝내고 남은 장작은 좀 잘 말려서 다음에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속상하다. <laughs> 레깅스 빵꾸만 나고 이게 뭐야. 속상한 마음 과자로 달래야지.
원래 제가 군것질 할 걸 챙겨오긴 했는데 짠! 붕어빵! <laughs> 짜잔! <laughs> 요렇게 해서 난로에 올릴게요. 오! 이렇게만 해야겠다. 밑에 약간 바삭하게 됐어요. 약간 바삭하고. 우와, 연기 난다. 맛있다. 초코 들어있는 빵이나 과자는 살짝 데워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불 꺼졌다. 깜짝이야. 일정 시간이 되니까 불이 꺼지네. 몇 시고 분위기 좋네. 깜깜하고. 어두워지는 시점에 랜턴 밝혀주고 화로도 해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았는데 화로가 저 모양이라서 속상하다 진짜. 점점 꺼져가는 불꽃. 잠깐이나마 행복했고 다시 만나지 말자. 불멍도 못하고 속상한 마음 랜턴멍으로 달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요 랜턴 크리스마스 분위기 뿜뿜한 짠! 귀여운 눈사람 타공판을 결합한 요 칸델라 랜턴. 제가 앞전에 낭만 랜턴 시즌3로 할로윈 에디션 소개시켜드렸죠. 거기에 그대로 타공판만 교체를 해서 결합을 하면 이렇게 변신을 해요. 올해가 가기 전에 맥스부탄에서 크리스마스 에디션이 출시가 됐어요. 벌써 12월 2일에 런칭을 해가지고 이마트에 출시가 됐고요. 3와 똑같이 질 좋은 국내산 스테인리스 100%로 사용한 타공판에 안전하고 성능 좋은 맥스부탄의 이소가스 2개 세트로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예쁘죠? 저번 할로윈 에디션 때 마지막이라고 해서 되게 좀 아쉬웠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호환을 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출시가 됐다니 특별한 날이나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타공판 교체해주고 이소가스 교체해주면 하나의 랜턴으로 여러 가지 분위기를 낼 수 있으니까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의 칸델라 랜턴과도 호환이 된대요.
오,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맥스부탄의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온 귀여운 칸델라 랜턴 액세서리 시리즈. 타공판 모양이 눈사람 말고도 산타도 있고 사슴도 있고 세 가지 종류나 있습니다. 저도 디테일한 거는 잘 못하고 못 챙기는데 요 맥스부탄의 칸델라 랜턴과 요 작은 트리만 있어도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 뿜뿜하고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준비하는 거 없이 소소하게 랜턴 하나로 여러분도 분위기 한번 내보세요. 미리 크리스마스! <laughs> 노스필에 남은 마지막 기름 넣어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안개가 여기도 꽤 꼈네요. 저번에 안개 속에서 했던 캠핑 생각난다. 아, 향 좋다. 장작은 다시 가져가야 돼요. 담아가지고. 에이, 잘 말려서 다시 써야 할 텐데 어디 가서 말리노? 집에 가서 말려야 되나?
짠! 이제 마지막으로 등유통 채우고 마무리를 할 건데 이번에 구입했다고 하는 LHA 20리터짜리 등유통이에요. 10리터 노스필로 사용할 때는 약간 부족한 느낌이 있을 때도 있었거든요. 20리터 사용하면 되게 든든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추가로 구매한 요 알라딘 펌프라 해야 되나? 기름 주입기? 요거는 공기압으로 넣을 수 있어가지고 따로 등유통을 들지 않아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뚜껑을 열어서 이거를 넣는 건가? 뭐 세상에. 넣어서 압력을 넣어서 안 나오는데 왜 안 나올까? 왜? 오, 완전 편하다. 멍 때리다 너무 많이 넣었네. 신기는 한데 지금 흘려서 난리 났다. 멍 때려가지고. 됐다. <laughs> 우여곡절 끝에 넣긴 넣었는데 근데 진짜 신기하다. 완전 편해요. 진짜 잘 샀네. 몇 번 더 써보고 제가 사용기 말씀드릴게요. 빨리 마무리 정리를 해야 돼요. 시간이 조금 지체돼서 마무리부터 하고 <laughs> 올게요. 마지막에 기름을 쏟아서 정신이 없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업로드가 조금 늦을 수 있어요. 요거는 커뮤니티에 한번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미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